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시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은 우리 조원진 대표와 당직자들이 시청 앞 광장에서 지금 국방부에서 정부에서 하지 못하게 하는 이 추모제를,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추모 행사를 거기서 할 겁니다. 그날은 우리 애국 국민들 전부 시청 앞으로 오십시오. 국화 한 송이 박정희 대통령 각하에게 바치는 그것이 바로 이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이고 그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든 분에 대한 살아있는 저희들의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이거 꼭 제가 부탁하고 싶습니다. 특히 이십육일 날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전국에서 다 오십시오. 서울 시내가 마비가 돼서 정말 살아있는 우리 대한민국 정신을 그날 보여줍시다. 그리고 이번 대선을 통해서 저는 세 가지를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자금입니다. 아까 제가 말을 하나를 안 했습니다마는 조원진 대표가 출마를 고심할 때 박근혜 대통령 옥중에 계시는데 저분의 뜻을 정확하게 알지도 못하고 나가는 것이 도리가 아니다 하는 그 얘기하고, 그동안에 우리 당원 동지들이 너무 고생을 했는데 이번에 또 제가 이 자금의 신세를 지게 되면 이건 정말 너무나 괴롭습니다 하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 두 가지 때문에 정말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은 국가 민족, 박근혜 대통령, 그동안에 고생한 당원 동지들을 위해서 출사하는 게 맞다. 이래서 출사를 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저도 오면서 어제 후원계좌 개설을 돼 있는데 과연 얼마나 들어왔을까 하고 고민하고 왔어요. <laughs> 저도 오다가 동네 은행에서 조그만 이렇게 후원을 하고 이래 왔습니다. 와서 이 사무총장하고 대표한테 슬쩍 물었더니 만 하루가 안 됐는데 지금 여러분 팔억이 들어왔어요. 팔억이. 이 액수를 아무도 도대표도 밝히기가 아마 쑥스럽고 사무총장도 쑥스러워서 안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밝힙니다. 하루 만에 팔억. 이건 윤석열을 능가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공화당의 힘이고 애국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시일 내에 이십오억 돌파를 하고, 원래 목표는 후보 경선기관에 이십오억, 그리고 후보 등록해서 본선 뛸 때까지 이십오억, 그래서 오십억 정도를 모금을 해서 제대로 된 선거 한판 붙어보려고 했는데 경선 기간에는 혼자밖에 안 돼서 모금을 못했어요. 그래서 후보 등록하고 지금 오늘 딱 만 하루 됐는데 이건 기적입니다. 할 수 있어요. 정말 대단한 겁니다. 하루 빨리 이십억 마감시키고 그 다음부터는 특별당비로 당해내면 됩니다. 특별당비로 당해내서 자금을 돌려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 일에 좀 더 활기차게 나섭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번 선거를 통해서 우리 당원을 백만으로 배가를 합시다. 목표를 우리가 세우자고요. 그냥 뭐 존진 존진하고 선거 이렇게 열기만 갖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당원 동지들이 휴대용 당원 명부를 가지고 다니면서 당을 알리고 조 대표를 알리고 입당을 권유를 해서 오십만 당원이 한 사람씩만 더하면 백만 당원 되는 거예요. 우리 고문단부터 솔선합시다. 그렇게 해서 이번 선거를 통해서 당을 백만 당으로 배가하자. 배가하자. 그리고 우리 당원 각자가 이 시간부터 우리 조원진 후보를 진면목을 알리는 선거 홍보요원이 되자. 이 세 가지를 제가 추가로 더 말씀드리고 싶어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마지막, 죄송합니다. 저 요즘 하루에 전화를 몇 통을 받아요. 거의 대다수가 오랜만에 전화 와가지고 특정 후보를 좀 지지해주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전화예요. 저는 이런 지하에 교육을 시킵니다. 그 정당, 그 후보, 여러분, 나라 이런 꼴을 만든 주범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서부터 비롯된 건데 또 그 사람들, 그 집단, 그런 주범들을 지지하라고 내한테 전화를 합니까? 그러면 장군님은 어떻게 하려고 그럽니까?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 어제 등록하고 대통령 후보 출마했어요. 당신도 조원진 후보를 지지하시오. 나를 좋아한다면은. 그러면 뭐라고 그러냐? 다 좋은데 우리 공화당 정신도 좋고 당원 동지들이 열화도 좋고 조원진 대표 훌륭한 거 다 한다 이거야. 근데 국회의원 한석 없는 그 정당이 대통령이 될 수도 없을 뿐더러 된들 뭐로 일을 하겠습니까? 이런 소리를 해요. 여기에 답을 어떻게 하라는 거를 얘기해주고 싶어서 제가 추가로 말씀드려요. 저는 그리 얘기를 해요. 걱정 마라. 프랑스 마크롱 한번 봐봐라. 그게 무슨 국회의원이 있었냐 뭐가 있었냐. 바람 바르니까 프랑스 국민들이 선택을 했고 선택하니까 바로 정계 재편해서 집권 여당 만든다. 우리 조원진 대표는 대통령 당선만 되면 한 달 내에 정계 재편을 해서 완전히 진짜 제대로 된 집권 여당을 만들 수 있는 역량이 있고 할 수 있는 분이다. 그래서 정치 개혁을 하겠다고 하지 않느냐.
걱정하지 마라. 국회의원 한 석 있는 것이 더 어려운, 지금 썩은 정치판에서는 이 나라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이 말을 꼭 해서 상대를 제압을 해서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 지지세를 늘어갈 수 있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